자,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볼 기업, 바로 일라이 릴리입니다. 아니, 별명부터가 심상치 않아요. 일조 달러짜리 알약이라니 도대체 무슨 약을 만들길래 이런 이름이 붙었을까요? 와, 이 숫자 한번 보세요. 일조 백오십억 달러. 이걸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요, 무려 천사백조 원에 가깝습니다. 이게 바로 일라이 릴리, 이 회사 하나의 가치예요. 아니, 백오십 년이나 된 어떻게 보면 좀 오래된 제약회사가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기업이 된 걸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자, 이 회사의 역사를 잠깐만 훑어봐도요. 이 회사가 그냥 운 좋게 뜬 게 아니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어요. 보세요. 천팔백칠십육 년에 세워져서 천구백이십삼 년에는 세계 최초로 인슐린을 상용화시켰습니다. 이때부터 당뇨병 치료의 역사를 쓴 거죠. 그러다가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디엔에이 기술로 인간 인슐린을 최초로 만들고 팔십칠 년에는 와, 이거 아시는 분들 많을 텐데 바로 그 유명한 항우울제 프로작을 내놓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에 시총 일조 달러를 뚫어버린 거죠. 진짜 혁신으로 점철된 역사 그 자체네요.
자, 그럼 도대체 이 일조 달러짜리 거함을 움직이는 심장, 그 엔진은 뭘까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그 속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차트 하나가 사실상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한번 보세요. 젭바운드 그리고 마운자로, 이 두 약이 전체 매출의 무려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해요. 이게 뭐냐면 요즘 가장 핫한 지엘피 원 계열의 당뇨, 비만 치료제거든요. 쉽게 말하면 식욕은 억제하고 혈당은 조절해서 살을 빼주는 약인데, 와, 사실상 이 약 하나가 회사 전체를 먹여 살리고, 아니 그 이상으로 폭발적으로 성장시키고 있는 겁니다. 아니, 성장하는 건 알겠는데 그 속도가 정말 말이 안 되는 수준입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에 매출이 십일억 달러였는데 딱 일 년 뒤에 어떻게 됐냐? 백칠십육억 달러로 점프를 합니다. 일 년 만에 매출이 오십사 퍼센트가 늘어난 거예요. 이게 제조업도 아니고 제약회사가 이런 성장률을 보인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네요.
근데 이게 그냥 성장만 하는 게 아닙니다. 시장을 아예 싹쓸이하고 있어요. 보세요. 주력 약물인 젭바운드가 지금 미국에서 새로 처방되는 비만 치료제 시장의 몇 프로? 칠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칠십일 퍼센트요. 이건 뭐 경쟁자들이 명함도 못 내밀게 그냥 시장 자체를 장악해버렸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잘 나가면 당연히 경쟁자들이 벌떼처럼 달려들겠죠? 그럼 릴리는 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어떻게 지킬 생각일까요? 여기서 아주 영리한 전략이 나옵니다. 바로 경제적 해자. 그러니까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성벽을 쌓는 건데 그 방법이 두 가지예요.
아, 경제적 해자라는 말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별거 아닙니다.
옛날에 성주에 강을 파서 적들이 못 쳐들어오게 막았잖아요. 딱 그거예요. 경쟁사가 우리 비즈니스를 쉽게 못 뺏기게 만드는 우리 회사만의 강력한 방어막. 그걸 해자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그 첫 번째 해자 전략이 뭐냐? 바로 가격의 요새입니다. 이게 진짜 무서운 전략이에요.
이걸 보시면 왜 무서운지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지금 나오는 약들은 다 주사제예요. 한 달에 맞는데 거의 천 달러, 백삼십만 원이 넘게 들죠. 근데 릴리가 곧 내놓을 오르포글리프론이라는 알약은요, 한 달에 백오십 달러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가격은 거의 칠분의 일 토막인데 아프게 주사 맞을 필요 없이 그냥 매일 알약 하나만 꿀꺽 삼키면 되는 거예요. 와, 이건 뭐 시장의 룰 자체를 바꿔버리는 완전한 게임 체인저죠.
릴리의 최고과학 책임자가 직접 이런 말을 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하루 오 달러, 딱 스타벅스 커피 한 잔 값으로 전 세계 모든 사람이 비만 치료를 받게 만들겠다. 와, 포부가 정말 엄청나죠. 이건 그냥 약을 파는 게 아니라 아예 시장의 판도를 뒤엎어버리겠다는 선전포고나 다름없습니다. 자, 근데 릴리의 진짜 무서운 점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두 번째 전략은 훨씬 더 미래를 내다보고 있어요. 바로 에이아이 팩토리입니다. 이게 뭐냐? 신약을 개발하는 과정 자체를 에이아이로 완전히 뜯어 고쳐서 경쟁자들이 아예 따라올 수 없는 속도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계획에 쏟아붓는 돈의 규모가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무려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삼천억 원이 넘는 돈을 어디에 투자하냐? 바로 에이아이 칩의 제왕 엔비디아랑 손을 잡고 세계 최초로 에이아이 신약 개발 연구소를 짓는 데 쏟아붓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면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이렇습니다. 첫째, 에이아이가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컴퓨터 시뮬레이션이랑 실제 실험실 데이터를 연결해서 실험 효율을 극대화해요. 둘째, 엔비디아의 바이오니모라는 초강력 플랫폼 위에서 신약 개발에 특화된 에이아이 모델을 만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똑똑한 에이아이가 엄청난 속도와 정확성으로 새로운 약 후보 물질들을 찾아내는 거죠. 쉽게 말해 다음 대박 신약을 남들보다 열 배 빨리 찾겠다는 겁니다. 정말 무서운 생각이죠?
자, 지금까지 일라이릴리가 얼마나 잘 나가고 있고 또 미래를 위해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부분이죠. 앞으로 어떻게 될까? 세 가지 시나리오를 통해서 릴리의 미래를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 아니, 이렇게 좋은데 이 엄청난 성장이 과연 계속될 수 있을까? 영원한 건 없잖아요.
물론이죠. 꽃길만 있을 순 없습니다. 넘어야 할 산도 분명히 있어요. 크게 세 가지 리스크를 꼽을 수 있는데요. 첫째, 지금 너무 잘 나가는 이 지엘피 원 약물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거. 만약 이 약에 문제가 생기면 회사 전체가 휘청일 수 있겠죠?
둘째, 노보노디스크나 화이자 같은 거대 경쟁사들이 가만히 보고만 있겠냐는 거죠. 분명히 더 좋거나 더 싼 약으로 반격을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정말 현실적인 문제인데 보험사들이 이렇게 비싼 비만약을 언제까지 계속 보험 처리해 줄 거냐, 이 문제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런 리스크들을 다 감안했을 때 릴리의 미래는 크게 세 가지 길로 갈릴 수 있습니다. 하나씩 볼게요. 먼저 가장 좋은 시나리오, bull case입니다. 이건 릴리의 가격 전략이 완벽하게 먹히고 에이아이 연구소에서 계속해서 대박 신약들이 터져나오는 경우예요. 이렇게만 되면 뭐 앞으로 십 년은 그냥 릴리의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반대로 최악의 시나리오, bear case도 있겠죠. 경쟁사 약이 훨씬 좋게 나오거나 보험사들이 더 이상 비만약 보험 안 해줘 라고 선언해버리는 겁니다. 그럼 성장 엔진이 꺼지면서 주가는 크게 고꾸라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 base case는 뭘까요? 지엘피 원 약은 여전히 잘 팔리지만 경쟁 때문에 가격은 조금씩 내려가고 에이아이 연구소도 뭐 적당히 괜찮은 성과를 내는 겁니다. 이 경우에는 지금 같은 폭발적인 성장은 아니더라도 꾸준히 성장하면서 시장 일 위 자리는 지켜낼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 딱 떠오르는 주식 격언이 하나 있습니다. 워런 버핏이 한 말로도 유명하죠. 주식시장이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로 옮기는 장치다.
백오십 년. 일라이 릴리는 이 긴 시간 동안 묵묵히 연구개발에 투자하며 인내해왔고 그 결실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딱 하나인 것 같습니다. 과연 일라이 릴리의 이 위대한 인내심이 한 기업의 성공을 넘어서서 인류의학의 미래 자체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게 될까요? 그 결과를 우리 모두 지켜봐야 하겠습니다.